안녕하세요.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초월읍 용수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비규제 지역이고요. 총 13세대를 분양하는 현장입니다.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으면서 넓은 대지와 멋진 조경, 또 최고급 자재를 사용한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돋보이는 현장입니다. 경강선 초월역까지는 자차 10분이면 도착하실 수 있겠고요. 판교역까지는 내정거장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평지에 있으면서도 뷰가 아주 탁 트여서요. 그런 부분도 아주 만족하실 수 있겠습니다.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대지는 170평에 도로지분 제외한 알땅은 143평, 건축 전용 면적은 64평입니다. 1층 바닥 면적은 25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방 3개에 추가로 방 2개를 더 만드실 수 있겠고요. 욕실 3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13억 6천만 원이고요. 도보 5분 거리에 간단한 생활 인프라 되어 있고요. 광주 시내나 초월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 되어 있습니다. 자차 5분이면 경충대로나 3번 국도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자차 10분이면 초월역, 광주 시내 초중고등학교 가실 수 있겠습니다. 벙커 주차로 총 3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한쪽은 창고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오버헤드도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인 현장입니다. 이쪽에 세대 진입하는 입구고요. 대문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반대쪽에 지상주차형도 있는데요. 요거는 11억 6천만 원이고요. 요것도 영상 말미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신발장 키 큰 장으로 2칸 되어 있고요. 낮은 장으로 4칸, 위쪽으로도 추가로 더 4칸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시면 이 안쪽으로 팬트리장이 총 6칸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양쪽으로 스윙도어에서 앞뒤로 열리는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마당 보실 수 있는 거실입니다. 1층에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비데와 세면대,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저게 1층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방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되어 있고요. 마당 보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 겸 다이닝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마당 보시면서 식사하실 수 있게 양쪽으로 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수납 공간 충분히 되어 있고요. 광파오븐과 식기세척기, 인덕션과 싱크볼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환기창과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 다용도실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방과 욕실, 거실, 주방, 다이닝 공간 안내 드렸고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 작은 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충분히 널찍하게 나와서요. 햇빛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방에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고요. 8칸 붙박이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욕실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과 샤워부스, 변기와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2층 작은 방 안내 드렸고요. 2층 안방 안내 드리겠습니다. 2층 안방입니다.
이쪽으로 드레스룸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장과 수납장 충분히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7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스타일러 되어 있고요. 작은 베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이쪽에 화장대와 수납 공간 추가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수납 공간은 아주 충분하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겠습니다. 아치형 문으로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와 세면대, 개방감 좋은 환기창 크게 되어 있고요. 욕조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부스 따로 되어 있어서요. 간단하게 샤워하실 때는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욕실이 있어서 부모님이나 성인 자녀들도 같이 거주하시기 좋겠고요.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장 테라스 쪽으로 높은 곳이 2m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저 안쪽으로는 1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작은 테라스입니다. 첫 번째 테라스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 방으로 쓰실 수 있는 다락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은 1m, 이쪽은 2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간은 충분히 넓게 나와 있어서요. 추가로 방 필요하시면 만드시거나 따로 서재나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3층 루프탑 제일 큰 테라스고요. 널찍하게 저 안쪽까지 충분히 잘 나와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월읍에 있는 전원주택 안내 드렸고요. 맞은편에 보이는 지상형도 영상 말미에 같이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